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토요 말씀 여행 시간입니다. 한 주간 평안하셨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 안에서 평안을 누릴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안에서 우리가 지혜를 얻으며 생명의 길을 따라가며 순종을 배우고 은혜 안에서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할 말씀은 이사야 13장에서 15장까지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 속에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 순종하며 살아가는 복된 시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사야 13장은 바벨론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의 경고를 전하고 있습니다. 이사야는 이사야 13장에서부터 28장까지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선포합니다. 이는 하나님이 온 세상과 역사의 주관자임을 분명하게 나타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여호와의 날로 표현되었습니다. 그 날은 크고 두려운 날입니다. 하나님의 진노의 날이요 정의와 심판이 행해지는 날입니다. 그 날에 하나님은 친히 교만한 바벨론의 죄악을 심판하신다 말씀하십니다. 화려한 영화를 누리고 교만했던 바벨론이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소돔과 고모라와 같이 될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자신의 힘을 믿고 자신의 화려함과 영화를 의지하는 그 누구도 하나님의 심판 앞에 서게 될때 소돔과 고모라처럼 무너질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라도 하나님이 회개의 기회를 주실 때 돌이켜야 하는 것입니다. 겸손히 하나님 앞에 우리가 낮아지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말씀을 사모하는 믿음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죄에서 돌이키는 철저한 회개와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하나님께 돌아오는 길만이 우리를 향한 유일한 구원의 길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이어지는 14장의 말씀은 바벨론이 멸망하고 이스라엘 민족이 가나안으로 귀환하게 될 것을 예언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는 여호와의 날은 원수들에게는 멸망의 날이요, 두려운 날이요, 심판의 날이지만 하나님의 자녀인 이스라엘에게는 그 날은 구원의 날이요, 회복의 날입니다. 이사야는 하나님이 교만한 바벨론을 꺾으시고 자기 백성 이스라엘을 그들을 구원하신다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바벨론을 멸망의 빗자루로 청소하리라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강력한 심판의 의지가 담겨 있는 메시지입니다. 하나님은 맹세하여 말씀하시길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더딜지라도 반드시 행해진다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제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으로 돌아와야 하는 것입니다. 크고 두려운 그 여호와의 날이 우리에게 심판의 날이 아니라 구원의 날이요, 회복의 날이며 은혜의 날이 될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바벨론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고 교만하며 하나님과 대적하는 아수르와 그리고 블레셋에게도 동일하게 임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라도 우리가 하나님의 그 말씀 앞에서 우리 자신을 점검하고, 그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 여호와의 날이 우리의 구원의 날이요, 회복의 날이 될수 있도록 하나님께 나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15장은 모압을 향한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하고 있습니다. 모압은 로세 자손이며, 이스라엘과는... 신족 관계에 있는 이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계속해서 이스라엘을 괴롭혀 왔습니다. 이것이 모합의 죄라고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더불어 이들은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것만이 아니라 스스로 교만하여서 우상을 섬기며 하나님을 멀리 했습니다. 이로 인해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들이 머리를 밀고 수염을 깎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은 그들이 수치를 당하며 큰 고통 가운데 놓일 것을 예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 모압은 물이 마르고 풀이 시들어 생명이 살아갈 수 없는 땅이 될 것이나 그러나 하나님의 재앙은 거기서 멈추지 않고 더 내릴 것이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얼마나 강력하고 크고 두려운가를 우리는 보게 됩니다. 우상숭배와 교만한 마음으로 살아가는 이들에게 하나님은 모합을 벌하신 것처럼 그렇게 심판하신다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 자신을 점검하고 우리를 돌아보며 하나님의 시선을 기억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열방을 향한 심판의 메시지는 이 시대 하나님의 말씀에서 멀어져서 자기 뜻대로 살아가며 자기 영화를 취하며 자신의 욕심대로 살아가는 이들을 향해 동일하게 선포되고 있는 메시지입니다. 우리가 이제라도 하나님의 크고 두려운 그 심판의 메시지 앞에서 우리를 돌아보며 자신을 점검하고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가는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살아가는 성도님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제 13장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가 바벨론에 대하여 받은 경고라. 너희는 민둥산 위에 기치를 세우고 소리를 높여 그들을 부르며 손을 흔들어 그들을 존귀한 자의 문에 들어가게 하라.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자들에게 명령하고 나의 위엄을 기뻐하는 용사들을 불러 나의 노여움을 전하게 하였느니라. 산에서 무리의 소리가 나며 많은 백성의 소리 같으니 곧 열국 민족이 함께 모여 떠드는 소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싸움을 위하여 군대를 거면하심이로다 우리가 먼 나라에서 하늘 끝에서 왔으며 곧 여호와와 그의 진노의 병기라 온 땅을 멸하려 함이로다 너희는 애곡할지어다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으니 전능자에게서 멸망이 임할 것이미로다 그러므로 모든 손에 힘이 풀리고 각 사람의 마음이 녹을 것이라 그들이 놀라며 괴로움과 슬픔에 사로잡혀 해산에 임박한 여자같이 고통하며 서로 보고 놀라며 얼굴이 불꽃 같으리로다. 보라, 여호와의 날, 곧 잔혹히 분냄과 맹렬히 노하는 날이 이르러 땅을 황폐하게 하며 그중에서 죄인들을 멸하리니 하늘의 별들과 별무리가 그 빛을 내지 아니하며 해가 돋아도 어두우며 달이 그 빛을 비추지 아니할 것이로다. 내가 세상의 악과 악인의 죄를 보라며 교만한 자의 오만을 끊으며 강포한 자의 거만을 낮출 것이며 내가 사람을 순군보다 희소하게 하며 인생을 오빌의 금보다 희귀하게 하리로다. 그러므로 나만군의 여호와가 분하여 맹렬히 노하는 날에 하늘을 진동시키며 땅을 흔들어 그 자리에서 떠나게 하리니 그들이 쫓긴 노루나 모으는 자 없는 양같이 각기 자기 동족에게로 돌아가며 각기 본향으로 도망할 것이나 만나는 자마다 창에 찔리겠고 잡히는 자마다 칼에 엎드려 지겠고 그들의 어린 아이들은. 그들의 목전에서 매어침을 당하겠고 그들의 집은 노략을 당하겠고 그들의 아내는 욕을 당하리라 보라, 은을 돌아보지 아니하며 금을 기뻐하지 아니하는 메대 사람을 내가 충동하여 그들을 치게 하리니 메대 사람이 활로 청년을 쏘아 죽이며 태의 열매를 붕일이 여기지 아니하며 아이를 애석하게 보지 아니하리라 열국의 영광이요 갈대아 사람의 자랑하는 노리가된 바벨론이 하나님께 멸망당한 소돔과 고모라 같이 되리니 그곳에 거주할 자가 없겠고 거찰 사람이 대대에 없을 것이며 아라비아 사람도 거기에 장막을 치지 아니하며 목자들도 그곳에 그들의 양떼를 쉬게 하지 아니할 것이요 오직 들짐승들이 거기에 엎드리고 부르짖는 짐승이 그들의 가옥에 가득하며 타조가 거기에 깃들며 들양이 거기에서 뛸 것이요 그의 궁성에는 승양이가 부르짖을 것이요. 화려하던 궁전에는 들깨가 울 것이라. 그의 때가 가까우며 그의 날이 오래지 아니하리라. 제14장 여호와께서 야곱을 긍휼히 여기시며 이스라엘을 다시 택하여 그들의 땅에 두시리니 나그네 된 자가 야곱 족속과 연합하여 그들에게 예속될 것이며 민족들이 그들을 데리고 그들의 본토에 돌아오리니 이스라엘 족속이 여호와의 땅에서 그들을 얻어 노비로 삼겠고 전에 자기를 사로잡던 자들을 사로잡고 자기를 압제하던 자들을 주관하리라 여호와께서 너를 슬픔과 곤고와 및 내가 수고하는 고역에서 놓으시고 안식을 주시는 날에 너는 바벨론 왕에 대하여 이 노래를 지어 이르기를 압제하던 자가 어찌 그리 그쳤으며 강포한 성이 어찌 그리 패하였는고 여호와께서 악인의 몽둥이와 통치자의 귤을 꺾으셨도다 그들이 분내어 여러 민족을 치대 치기를 맞이아니 하였고 노하여 열방을 억압하여도 그 억압을 막을 자 없었더니 이제는 온 땅이 조용하고 평온하니 우리가 소리 높여 노래하는도다 향나무와 레바논의 백형목도 너로 말미암아 기뻐하여 이르기를 내가 넘어져 있은 즉 올라와서 우리를 베어버릴 자 없다 하는 도다. 아래의 소리 너로 말미암아 소동하여 내가 오는 것을 영접하되 그것이 세상의 모든 영웅을 너로 말미암아 움직이게 하며 열방의 모든 왕을 그들의 왕좌에서 일어서게 하므로 그들은 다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너도 우리 같이 연약하게 되었느냐 너도 우리 같이 되었느냐 하리로다. 내 영화가 수홀에 떨어졌으며 내 비파 소리까지로다. 구덕이가 내 아래 깔림이여 지렁이가 너를 덮었도다. 너 아침의 아들 개명성이여 어찌 그리 하늘에서 떨어졌으며 너 열국을 엎은 자여 어찌 그리 땅에 찍혔는고. 내가 내 마음에 이르기를 내가 하늘에 올라 하나님의 묻별 위에 내 자리를 높이리라. 내가 북극 지폐의 산 위에 앉으리라. 가장 높은 구름에 올라가 지극히 높은 이와 같아지리라 하는도다. 그러나, 이제 내가 수월 곧 구덩이 맨 밑에 떨어짐을 당하리로다. 너를 보는 이가 주목하여 너를 자세히 살펴보며 말하기를 이 사람이 땅을 진동시키며 열국을 놀라게 하며 세계를 황무하게 하며 성읍을 파괴하며 그에게 사로잡힌 자들을 집으로 놓아 보내지 아니하던 자가 아니냐 하리로다 열방의 모든 왕들은 모두 각각 자기 집에서 영광 중에 작업만은 오직 너는 자기 무덤에서 내쫓겼으니 가증한 나무 가지 같고 칼에 찔려 돌 구덩이에 떨어진 주검들의 둘러싸였으니 밟힌 시체와 같도다. 내가 내 땅을 망하게 하였고 내 백성을 죽였으므로 그들과 함께 안장되지 못하나니 악을 행하는 자들의 후손은 영원히 이름이 불려지지 아니하리로다 할지니라 너희는 그들의 조상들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그의 자손 도륙하기를 준비하여 그들이 일어나 땅을 차지하여 성읍들로 세상을 가득하게 하지 못하게 하라 망군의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되 내가 일어나 그들을 쳐서 이름과 남은 자와 아들과 후손을 바벨론에서 끊으리라 나 여호와의 말이니라 내가 또 그것이 고슴도치의 구릴과 물웅덩이가 되게 하고 또 멸망의 빗자루로 청소하리라 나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맹세하여 이르시되 내가 생각한 것이 반드시 되며 내가 경영한 것을 반드시 이루리라 내가 앗수르를 나의 땅에서 파하며 나의 산에서 그것을 짓밟으리니 그때 그의 몽해가 이스라엘에게서 떠나고 그의 집이 그들의 어깨에서 벗어질 것이라. 이것이 온 세계를 향하여 정한 경영이며, 이것이 열방을 향하여 편소리라. 만군의 여호와께서 경영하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패하며, 그의 손을 펴셨은즉 누가 능히 그것을 돌리키랴 아하스 왕이 죽던 해에 이 경고가 임하니라. 블레셋도 온 땅이여, 너를 치던 막대기가 부러졌다고 기뻐하지 말라. 뱀의 뿌리에서는 독사가 나겠고. 그의 열매는 날아다니는 불뱀이 되리라. 가난한 자의 장자는 먹겠고, 궁핍한 자는 평안히 누우려니와, 내가 내 뿌리를 기근으로 죽일 것이요. 내게 남은 자는 살륙을 당하리라. 성문이여 슬피 울지어다. 성읍이여 부르짖을지어다 너플레셋이여 다 소멸되리로다. 대저 연기가 북방에서 오는데, 그 대열에서 벗어난 자가 없느니라. 그 나라 사신들에게 어떻게 대답하겠느냐? 여호와께서 시온을 세우셨으니 그의 백성의 공고한 자들이 그 안에서 피난하리라 할 것이니라. 제15장 모압에 관한 경고라. 하룻밤에 모압 아리 망하여 황폐할 것이며 하룻밤에 모압 기르가 망하여 황폐할 것이라. 그들은 바이과 디본 산당에 올라가서 울며 모압은 느보와 메드바를 위하여 통곡하는도다. 그들이 각각 머리카락을 밀고, 각각 수염을 깎았으며, 거리에서는 굵은 배로 몸을 동였으며, 지붕과 넓은 곳에서는 각기 애통하여 심히 울며, 헤스본과 엘르알레는 부르짖으며, 그들의 소리는 야하스까지 들리니, 그러므로 모압의 군사들이 크게 부르짖으며, 그들의 혼이 속에서 떠는도다. 내 마음이 모압을 위하여 부르짖는도다. 그 피난민들은 소알과 에글라트 슬리시아까지 이르고 울며 루힛 비탈길로 올라가며 호로나임길에서 패망을 울부짖으니 니무린 물이 마르고 풀이 시들었으며 연한 풀이 말라 청청한 것이 없음이로다. 그러므로 그들이 얻은 재물과 쌓았던 것을 가지고 버드나무 시내를 건너리니 이는 곡성이 모압 사방에 둘렀고, 슬피 부르짖음이 에글라임에 이르며, 부르짖음이 브에렐림에 미치며, 디몬 물에는 피가 가득함이로다. 그럴지라도, 내가 디몬의 재앙을 더 내리되, 모압의 도피한 자와 그 땅에 남은 자에게 사자를 보내리라. thank you